자, 그 다음에 이제 사업 설명인데 쇼더 플랜이에요. 에스티피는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횟수가 중요해요. 횟수가 왜 중요하냐면은 사업 설명 없이는 사업자가 생기지 않는데요. 처음에 사업 설명 듣고 사업하려고 손 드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냥 어떤 <clears throat> 오해라든지 고정관념이 조금 풀리는 정도지 그런 정도예요. 사업 설명을 안 하는 소비자, 내가 사업 설명을 안 해줬어요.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해준 소비자는 지금 저희가 칠 년 동안 소비자 관리하는데요. 그분 사업 안 합니다. 지금도. 앞으로 십 년 동안 우리가 소비자 관리하는데 우리가 사업적으로 안 땡겼어요. 사업 설명도 안 해줘 안 땡겼어요. 그분은 사업한다 안 한다? 사업 안 하십니다. 사업하는 사람 누구냐? 사업 설명을 듣고 초대가 되시는 분이에요. 그런 분들이 자기 고정관념을 깨고 애터미에 대해서 사업을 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해주셔야 돼요. 처음에. 처음에 다 하셔야 돼요. 일 대일 사업 설명에 여러분 다른 일 대일 사업 설명 다른 게 아니고요. 어제 우리 석세스 아카데미 들으셨죠? 그런 내용들을 이야기해 드리는 거예요. 그게 일 대일 사업 설명이에요. 무슨 한 시간, 두 시간씩 하시는 게 아니고 센터에서 하는 사업 설명을 하시라는 게 아니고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여러분들이 들었던 이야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라는 거예요. 애터미에 대한 설명, 자랑, 그러니까 자랑으로 여러분 하십시오. 자랑. 예? 스폰서 자랑, 제품 자랑, 회사에 대한 자랑, 회장님에 대한 자랑. 이게 사업 설명이에요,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니고 그걸 하시라는 겁니다. 초벌구이 요런 게 조금 되고 제품도 한두 개 쓰고 난 다음에 스폰서를 소개시켜 주시는 게 좋고요. 처음에 하시는 분 중에 내가 아 정말 내가 사업도 사업이지만 내가 소비자 만드는 것도 좀 그렇다. 그러면 좀, 어, 그분한테 어느 정도 조금 내가, 내가 좀 이렇게 땡길 수 있는 분은 땡겨가지고 바로 스폰서분한테 소개시켜 주셔도 됩니다. 근데 어쨌든 내가 조금 이렇게 초벌구이를 하고 난 다음에 소개시켜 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스폰서 팀워크를 하시고 지렛대 원리, 호일러 법칙을 꼭 활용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삼 개월 내에 서른 명 이상 에스티피, 삼 개월 내에 서른 명이 어우 많나요? 한 달에 열 명이에요. 예. 근데 이 열 명이, 이 한 달에 열 명이 내 인맥뿐만이 아니고 내 파트너의 인맥, 스폰서 인맥 다 포함해서 서른 명이에요. 그러면 통계적으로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의 관심 사업자가 생기게 돼 있어요. 여러분 이거 꼭 해보십시오. 서른 명 이상의 사업 설명을 하시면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의 관심 사업자가 생기는데요. 삼 개월 이내에 바짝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바짝. 예, 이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자, 사업 설명하는 요령은 여기 있고요. 자, 지렛대 원리가 뭐냐면 내가 하나의 돌이 돌 다섯 개를 혼자서 들 수는 없죠. 무게가 안 맞잖아요. 근데 여기서 스폰서라는 요 지렛대 요 디딤돌이 요 딱 박혀가지고 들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요게 스폰서예요. 예.
요걸 잘 활용하시라는 겁니다. 지렛대를 잘 놔가지고 이거 없이 하면요, 혼자서 힘들어요. 예. 뻘뻘 혼자서 열심히 하는데 성과가 별로 없을 수 있다는 거죠. 호일러 법칙은 하버드대의 호일러라는 우리 교수님이 제삼자나 전문가에서 정보 전달하는 방법이 효과적이더라. 그런 거에 어, 많이 어, 설득이 되더라는 겁니다. 애터미 사업 고수는 스폰서 마케팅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호일러 법칙을 잘 활용하는 분이에요. 스폰서가 사업 설명할 때라든지 스폰서 자랑을 하시고 스폰서한테 후원 받을 때도 스폰서 자랑을 많이 해놓으세요. 들을 분한테. 스폰서한테 피비 지원 받을 때도요, 파트너분들한테 이거 스폰서한테 받은 거라고 알려드리세요. 예. 그러셔야 여러분들께서 여러분 파트너들이 야, 우리 스폰서가 우리도 생각해 주는구나 하면서 더 기분이 좋고 더 up이 된다는 겁니다. 그걸 내가 한 것처럼 할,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게 사업 고수예요. 이걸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A, B, C가 있어요. A, advisor, 스폰서죠. B, bridge, C, 고객인데요. 자, 첫 번째, 내가 이 C한테 A의 스폰서의 인격과 전문성에 대해서 프로모션을 잘 많이 해놓은, 자주 자주 많이 해놓는 겁니다. 상위 스폰서, 내가 어, 스폰서 분을 모셔서 좀 설명을 요 분, 요 분한테 좀 해야 되겠다. 이분을 좀 초대해서 스폰서님한테 해야 되겠다고 하는 스폰서 있죠? 내 위에 스폰서, 내 바로 위에 있다고 스폰서 아니라고 했, 했, 했어요. 시스템에 플러그인된 리더 스폰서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분을, 이분 자랑을 많이 해놓는 거예요. 한 명일 수도 있고 두 분일 수도 있고 국장님일 수도 있고 팀장님일 수도 있고 본부장님일 수도 있고 상관없어요. 이런 분을 많이 소개를 해놓고 회사에 대해서 해놓지만 이런 분들에 대한 설명을 많이 해놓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 스폰서한테 이 고객 누구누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좋은 정보, 이분의 장점이라든지 지금 현재 어떤 제품을 쓰고 있고, 자, 내가 스폰서 이분을 만나게 해줄 건데 이 세 명이 만날 건데 C에 대한 정보를 조금 간략하게 카톡에다 적어서 나이가 이름이 뭐고 나이가 어디고 어디 사시고 전직이 뭐였고 이런 간단한 거 있잖아요. 그리고 현재 제품 어떤 거 쓰고 있고 지금 니즈가 뭐다, 지금 사업을 하려고 좀 알아보고 있는 건지 제품만 관심 있는 건지 그 농도 있잖아요. 애터미 사업에 대한 어떤 그 관심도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이야기 뉘앙스를 해주고, 요 분이 관심 있는 거는 좀 돈 버는 거 관심 있습니다. 아니면 제품 건강기능식품에 관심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니즈 전달 좀 해주셔야 스폰서가 거기에 대비를 할 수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대비를 하면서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된 자료 가지고 설명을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일 번, 이 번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일 번, 이 번을 빠뜨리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사 번. 자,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B가 자꾸 끼어들어 가지고 스폰서님 그게 아니고 원자력 연, 발전, 발전소가 아니고 연, 원자력 연구원이거든요. 그리고 애터미 십, 어, 이천, 이천십 년이 아니고 이천구 년에 세웠거든요. 뭐 천오백만 명이 뭐 한국에서 저기 글로벌 천만 명이 아니고 글로벌 천오백만 명 이런 식으로 뭐 이야기했을 때 뭔가 걸린다고 그걸 꼬치꼬치 뭐 이렇게 중간에 보정을 해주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입 딱 다물고 있으시면 돼요, 여러분. 뭐 해주셔야 되냐면은 전화벨 무음. 이 C가 초대돼서 오시면 어, 야, 우리 이제 스폰서님 조금 설명할 때 조금 전화기 조금 무음으로 좀 해주세요. 왜냐하면은 저 한참 설명하고 있는데요. 잠깐만요. 전화, 전화벨 삥 울려가지고 전화 받으러 가지고 한 십 분, 십오 분 동안 저 밖에서 전화 통화하고 휙 와요. 그러면 흐름 다 끊기고요. 그 전에 뭐 들었는지 까먹어버려요. 그리고 어, 죄송한데요. 바쁜 일이 있어서 휙 가버린단 말이에요. 그거는 누가 잘못한 거냐? B가 이 모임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제대로 안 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강아지라든지 이런 애완견들 막 훌쩍훌쩍 뛰어다니고 하면은 설명 듣다가 아이고 귀여워 하면서 강아지 막 안고 있단 말이죠. 강아지 따라다니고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 끼어들지 마시고 후속 미팅, 자, 끝나고 난 다음에 요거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만나는 거예요. 후속 미팅. 후속 미팅을 누가 합니까? 스폰서가 아, 우리 사장님 어, 사업에 관심도 있으시니까 이번 석세스 아카데미 십이월 십일일 날인데 꼭 오십시오. 여러분. 우리 사장님 꼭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그때 야, 내가 너 데리러 갈 테니까 꼭 한번 들어보자. 이렇게 그때 하시는 거예요. 그때. 요 후속 미팅 하려고 만나는 겁니다. 그냥 만나, 어, 잘 들었어. 그냥 갈게. 이거는 이 만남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 후속 미팅이 없으면. 이런 부분을 스폰서가 초대를 할 때 여러분들, 당, 여러분이 초대했을 때 거절하면은, 거절하면은 상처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스폰서가 초대했는데, 아, 제가 있잖아요. 그날 뭐 회의가 좀 있어가지고 그러네. 그럼, 아, 그러세요. 그러면 일월 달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스폰서가. 그죠? 그러면 스폰서는 크게, 크게 그 부분에 대해서 거절당한 거에 대해서 크게 어떤 상처가 없어요. 자, B 입장에서도 아, 그래? 그럼 너 좀 바쁜가 보다. 그러면 야, 일월 달에 보자. 이렇게 넘길 수도 있는 거거든요. 내가 초대한 게 아니잖아요. 이런 식으로 팀워크를 잘 발휘하면은 너무너무 잘 돼요. 사업 자체가. 아 하면 어 하고, 자, 이분이 왔는데 뭐 어떤 정보에서 촥 주고 이분이 또 C한테 우리 스폰서님 자랑을 많이 해놔서 그러면 이분이 와가지고 어휴 스폰서님, 아유 총장님, 제가 B한테 귀가 따갑도록 들어가지고 아이고 너무 궁금했어요. 막 이런다니까요. 그렇게 되면은 이 사업 설명은 완전 백 퍼센트 만족이에요. 너무 잘 돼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 꼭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어떤 분들이 있냐면은 내가 소개해 주려는 분은 뭐 무슨 협회 회장이고 무슨 뭐 무슨 로타리 클럽 회장이고 뭐 부자고 뭐 이래가지고 스폰서한테 역호일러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자랑을 엄청 해가지고 스폰서님 이런 말은 하지 마시고요. 저런 말은 하지 마시고요. 뭐, 어, 너무 땡기지는 마시고요. 어, 뭐 세미나 초대는 하지 마시고요.
혼자 훈수 다 두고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저는 제가 그런 어떤 분이 그런 너무 그러시길래 만나가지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왜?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어? 뭐 어마어마한 사람인데 그럼 자기가 하든가. 이게 안 맞다고요. 그거는 거꾸로 된 거예요. 거꾸로. 그러면 그 온 사람이요, 스폰서 깔봅니다. 예? 나이 어리다고 깔보고요. 뭐 돈 자기가 많다고 깔보고요. 깔보는 상황에서 무슨 전문가를 인정을 합니까? 안 된다. 호일러가 아니라 지렛대가 꺾였어요. 그거는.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초기 사업자가 일을 열심히 한다는 건 뭐냐면 소개시켜주는 거예요. 다리 놔라 그랬죠, 우리가. 여러분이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다리 놔주는 게 일이에요. 이게 초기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는 다리를 많이 놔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다리 몇 명 놨나 세보세요. 삼 개월, 육 개월 이상 하신 분들 내가 스폰서한테 다리 몇 명 놨지? 그게 바로메타라고요, 여러분. 자, 다리 놔주는 겁니다. 소개시켜주고 스폰서한테 이렇게 좀 보내주시고요. 자, 이런 거 좋고요. 자, 초대받아가지고 열심히 하는데 스폰서분이 이제 사업 설명하고 있는데 본인은 이제 이미 들었기 때문에 앉혀놓고 자기는 가서 딴짓 하는 사람이 있어요. 밖에 나가서 뭐, 어? 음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열심히 듣고 있는데 자기는 카톡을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전화 받으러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너는 들어라, 나는 이미 다 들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분이 나중에 사업 설명 듣고 나면은 사업에 대한 관심이 있는데요. 여러분하고는 안 하려고 해요. 왜? 신뢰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신뢰 없는 행동을 보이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미리 카탈로그나 자료 같은 거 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자꾸 그 뒤적뒤적 헤모힘 이야기는 헤모힘 막 찾고 있고요. 유산균 나오면 유산균 막 찾고 있고 뭔 성분이 있나 그거 막 쳐다보고 있어요. 그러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료나 제품을 싹 걷어가지고 야 이거 갈 때 줄게 하면서 미리 줬더라도 싹 이렇게 거두세요. 이렇게 거두어서 집중력을 방해하지 않게끔 하시고, 자 노트 필기만 해. 그리고 전화나 카톡이나 이런 거 무음 설정 철저히 해주시고요. 후속 미팅 주저, 그 중요하다 그랬죠. 스폰서가 설명한 도중에 끼어드시면, 끼어든다는 건 뭐냐면은 스폰서의 전문성을 훼손하는 거예요. 여러분. 스폰서 무시하는 거라는. 그러시면 안 된다고요, 여러분. 예. 자리 뜨시면 안 되고. 그리고 어떤 분한테 세미나 초대를 하는데 이제 그분한테 C한테 초대를 했는데요. 이분은 갈까 말까 하는데 저기 스폰서님 C가 있잖아요. 요즘 어, 미용실을 새로 내가지고 바쁘거든요. 자기가 대답해가지고 자기가 오지 말래. 그런 분도 있어요. 답답해. 진짜 그분 아예 그 자리 없었으면 좋겠어, 솔직히. 그냥 땡길 수 있는 거를 자기가 다 가로막고 이분 배려한다고 했잖아요. 예? 바쁘다고. 아니 애터미 알아보는 것만큼 더 바쁜 일이 어디 있으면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냐고요. 우선순위 일 번이 어디 있냐고요, 여러분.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그거 말고 무슨 어? 다른 일이 바쁘다고 중간에 가로채 가지고 초대도 안 되게 하고 진짜 힘듭니다. 진짜 안타까워요. 그러면 안 돼. 배려는 우리 애터미에서 미덕 아닙니다, 여러분. 겸손과 배려는 절대 미덕이 아니에요.
자, 겸손의, 겸손의 의미는 뭐냐면 여러분들 스피치 하거나 이럴 때 겸손하실 필요 없다고요. 스피치 무조건 하셔야 되고 이러, 이러시는 사람한테 뭐 아나무인으로 하시라는 게 아니고, 자, 그 겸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미팅 다음에 미, 만날 미팅 날짜를 꼭 그거는 내가 정하고 헤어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업 툴이나 이런 거를 좀 드리시고요. 제가 열 시 삼십 분까지 할게요. 자, 사업을 거절하는 이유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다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사업을 거절 누가 한다 그러면은 요 안에 들어있다고. 요, 요. 요거 외에는 거의 없어요. 부정적인 고정관념, 과거 안 좋은 다단계 인식이나 방문 판매 팔아야 되고 뭐 아쉬운 소리 이렇게 이럴까 아니냐라고 오해하는 건데요. 저도 이런 종류였거든요. 제가 그래서 오 년 동안 제가 거절을 했던 사람인데 아니에요. 예, 다단계 아니고 방문 판매 아니고요. 아쉬운 소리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인간관계 더 좋아져요. 예, 안 좋은 인간관계, 내가 짝사랑하던 인간관계는 그거는 안 만나도 되는 관계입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알곡과 죽정이 없어진다고. 성공하는 사람 못 봤다? 저 많이 봤어요. 애터미에서. 부정적인 고정관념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이 부분은 없애주실 수가 있고요. 현재 만족해요. 이분이 예를 들어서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런 분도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걸 인정해 드리세요. 아니 현재 다른 거 할 이유가 배부르다는데 배부른데 진수성찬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그냥 깨작깨작하다 야 됐어 한다 기다려 주셔야 된다고. 이런 분들은 소비자로 만드시 야 그럼 나한테 소비만 해. 계속 관계 맺어가세요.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그러다 보면은 이분이 배고플 때가 온다 말이죠. 언젠지는 몰라요. 이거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이거죠. 낚시하는 사람이 기다리지 못해가지고 낚싯대 던졌다가 땡겼다가 던졌다가 땡겼다가 하면은 고기 한 마리도 잡힙니까? 던져놓고 입질이 올 때 땡겨야 될 거 아니에요. 세 번째, 제품도 쓰고 싶고 마트 바꾸고도 싶은데 사업시킬까 봐 걱정돼가지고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버리면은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점, 이, 그분의 어떤 성향을 잘 보시고 소비자까지만 만들고 그 다음 단계로 차근차근히 이렇게 부담을 좀 안 주게끔 하실 필요도 있다는 거고요. 지금 너무 바빠. 이분이 지금 정말 애터미도 너무 좋아. 예? 지금 이 이 번은 뭐냐면 애터미 할 관심도 없고 할 이유도 없는 거고요. 사 번은 뭐냐면 애터미를 알아보니까 이분, 이런 분들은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애터미도 너무 좋은, 아우, 이거 알아보니까 너무 좋던데요. 근데 야, 진짜 너무 바쁘다. 자기 하고 있는 일이 너무 바빠요. 그래서 정말 시간이 안 되는 이런 경우는 부업으로라도 내가 도와줄 테니까 그냥 조금 조금씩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하시자 하면서 조금 틈을 열어 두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까지 그냥 에이 안 할, 저 사람 안 할 사람이에요. 시간 없대요. 이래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뭡니까? 나한테 감정이 안 좋은 분들이 있어요. 나는 모르는데. 예. 있어요. 자, 이런 분들은 자, 이 다섯 가지 안에 다 포함될 겁니다. 이 다섯 가지요, 다 깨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두 가지 소통법이 있는데요. 강요의 마인드가 있고 설득의 마인드가 있어요. 기마지 소통법이라는 책에 있습니다. 이 책도 꼭 좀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자, 강요의 마인드는 강요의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거절을 많이 받아요. 뭐냐면 상대를 억압해가지고 내 말 듣게 하는, 네 생각 필요 없고 일단 내 말 듣는데 이 사람이 그 다단계 아니냐 뭐 이러면서 거절을 하면요, 감정이 상해버려요. 왜? 내 말 안 들었잖아. 나 무시했다 이거죠. 소통의 중심이 누굽니까? 내, 나예요. 나. 이익이 누구, 누가 이익 돼? 내 이익이 돼야 돼. 너는 제품 써줘야 되고 회원가입 해줘야 되고 나한테 이익이 되는데 너, 너 왜 나한테 이익 안 돼? 이거거든요. 이게 강요의 마인드예요. 거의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일방적인 이익관계죠. 거절받는 소통법이에요. 스팸 문자예요. 이거는. 그분한테 하등의 이익이 없는 스팸 문자 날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설득의 마인드는 뭐냐면, 자, 그분이 거절한다 그랬죠? 거절한다고요. 처음에. 여러분들 다 오케이 하셨어요. 처음부터. 거절한다 말이에요. 거절하는 이유를 나중에 해결해 주려는 마음으로 결국은 설득될 거야 하면서 설, 설득의 마인드로 그분을 계속 지속적으로 한 번, 두 번, 일 년, 이 년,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만나다 보면 어, 설득해야지 이분이 잘 모르는구나 하면 내 감정이 상할 이유가 없어요. 왜? 그분이 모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소통의 중심이 그분 입장이고, 아, 이분이 잘 모르고 있구나. 이분한테 이익을 줘야 되겠다. 이렇게 장기적으로 천천히 갈 수 있단 말입니다. 모든 성공한 사람들 보십시오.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걸린 사람도 있어요. 이게. 근데 스폰서들이 끝까지 쫓아가서 땡겨서 애터미 사업으로 이렇게 안내를 해줬단 말입니다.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잘 기억을 하십시오. 여러분들도 그렇게 될 거니까. 이거는 소, 성공한 소통법이에요. 예. 절대 감정 상할 이유가 없습니다. 내 감정이 상하니까 안 찾아가는 겁니다. 한 번 가고. 감정 상할 이유가 없어요. 내 마음을 바꿔야 됩니다. 결국 뭡니까? 내 마음을 바꿔야 된다 이거예요. 예. 자, 이분들도 다 십칠 년 동안 다단계 하셨던 분인데 속리산 석세스 아카데미에 초대받아서 갔는데 몇 번 이렇게 들어보니까 아이고 다 아는 애고 여기 왜 왔냐 싶어가지고 도망가려고 했는데 도망갈 차비가 없더라는 거예요. 속리산에서 갈 차비가. 예? 차비가 <laughs> 없어가지고 거기서 일 박 이 일을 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 회장님의 저녁 강의를 듣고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애터미 내가 이런 걸 어? 지금 몰랐냐 하면서 <laughs> 애터미 하셔가지고 임페리얼 마스터 되셨잖아요. 이분은 암웨이 팔 년 하셔가지고 팔천만 원인가 빚을 지셔가지고 어, 그 사모님한테, 그 사모님한테 내 팔천만 원 빚 갚아주면 내 다시는 다단계 안 하겠다 해가지고 끝내고, 그리고 이제 아파트 관리소장으로 취업하셔서 열심히 그냥 삼백만 원 받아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애터미를 누가 들고 왔길래 아우 절대 안 한다고 일 년을 거절했대요. 일 년. 예? 거절했는데 그분이 계속 와가지고 차도 한 잔 먹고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계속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뭐, 한, 내가 뭐 한 번은 들어줄게. 뭐, 뭐야? 뭐? <laughs> 뭐? 이야기해봐. 해가지고 왜? 본인도 해봤기 때문에 한 번은 들어줘야 된다는 걸 알거든요. 그러니까 뭐 해가지고 그때 한 번 딱 들어보니까 야, 이거 왜 안 할 이유가 없지? 해가지고 하셔가지고 지금 내년에 크라운 마스터 되시는 우리 스폰서십니다. 한상현 총장님. 예, 일 년 거절하셨어요. 저는요 오 년 거절했습니다. 애터미 성공자도 처음에는 거절한 사람이고요. 그러나 끝까지 거절하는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끝까지 거절, 거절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이거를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설득의 마인드로 가셔야 끝까지 거절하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지, 내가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한테 내 생각을 강요하는 강요의 마인드로 가면요, 내 감정 상하고 그 사람하고 관계도 안 좋아지고 인간관계 나빠지고요, 애터미 진척도 안 돼요. 그 사람 두 번 못 찾아가고요, 짜증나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여러분들 잘 보시고 애터미 사업을 잘 좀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